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 공무원 일 위 살미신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부산광역시 지방공무원 임용시험 계획이 공고됐습니다. 이월 일일자로 나왔고요. 자, 선발 예정 인원 먼저 보겠습니다. 자, 총은 천이백육십육 명이고요. 자, 직렬별로 지금 보이시죠? 화면에 행정직이 오백십구 명, 일반 행정. 네, 근데 세무직이 사십 명, 사회복지직이 네, 이백오 명, 네, 이백오 명. 네, 인원수상은 뭐 많네요. 행정직의 거의 절반은 안 되지만 뭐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많이 뽑고 있습니다. 전산직 여섯 명, 사서 다섯 명, 간호 칠십일 명, 네, 공업직 기계, 기계가 여덟 명, 기계 전기 이쪽은 좀 적네요. 여덟 명, 열한 명, 네, 화공 아홉 명, 농업 여덟 명, 보건직은 서른네 명, 그 다음에 식품위생직 세 명, 네, 그 다음에 환경직 열두 명, 녹지직 일곱 명, 여기 여덟 명, 조경도 여덟 명 있고요. 자, 도시계획 이쪽은 뭐 안 있겠습니다. 토목 육십팔 명, 네, 작년에 의해서 많이 뽑죠. 건축 이십칠 명, 지적직 열한 명, 네, 측지, 방재안전. 요건 화면을 통해서 그냥 보세요. 자, 이렇게 되고요. 농촌 지도직이 한 명이네요. 한 명. 네, 기술직군 있고요. 그 다음에 칠 급 이 회, 이게 일 회, 이제 유월 오일 날 볼 시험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회는 시월 달에 보죠. 네, 시월 달에 운전직이 있습니다. 여섯 명. 네, 일정 대형 운전면허만 있으면 돼요. 일반 행정 칠 급이 열다섯 명. 생각보다 적죠. 네, 항상 칠 급이 많지 않습니다. 그 다음 기술계고 우리 고졸 학생들, 네, 두 명, 한 명, 한 명, 두 명, 두 명. 네, 얼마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이것도 이제 좀 줄어들었네요. 자, 여기서 아까, 아, 중요한 거, 어, 사회복, 자, 사회복지직은 다른 건 제, 여기 응시에 필요한 자격요건이라고 있죠. 네, 사회복지직은 사회복지사 상급 이상, 전산직은 네, 여기 나와 있는 자격증 중 하나만, 하나만, 네, 여러 개 딸 필요 없어요. 하나만 따면 됩니다. 전산직. 그 다음에 사서는 정사서, 준사서. 네, 그 다음에 간호직은 조산사, 간호사, 간호사 면허가 있어야 돼요. 별도의 경력이 없는 거는 경력이 없어도 되는 겁니다. 네, 여기에서 자, 그럼 이거는 언제 따야 되느냐? 언제까지? 네, 면접시험 최종일까지 따면 됩니다. 면접시험 최종일 뒤쪽에 있어요. 자, 다, 뒤에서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자, 지적직의 아, 지적산업기사 이상입니다. 지적산업기사. 어, 그리고 뭐가, 뭔가 좀 빠진 것 같은데, 아, 의료기술직은 물리치료사, 방사선사, 임상병리사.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근무 예정기간 부산광역시 또는 열여섯 개 자치구군. 네, 읍명도. 어, 부산에도 군이 있어요. 네, 특이하지만 군이 기장군인가가 있죠. 그래서 군도 들어간 거고요. 일단 합격하면, 합격하면 지망을 해요. 자치구로 지망이란 걸 하거든요. 그래서 뭐 해운대구, 난 해운대구 가고 싶어 그러면 해운대구로 어, 지망을 해가지고 성적순으로 보통 배치를 합니다. 네, 성적순으로.
네, 여기 있잖아요. 직렬 및 결연 현황에 따라 본인 희망 기간 다섯 개 선택. 맞죠? 네, 이 회의 기간에도 배치됐습니다. 이 회는 뭐예요? 성적에서 밀려난 거예요. 너무 그쪽이 어, 너무 인기가 좋아서 내가 성적이 좀 떨어지면 밀려날 수도 있다. 다른 쪽으로. 자, 공통 응시 자격 응시 연령은 만 십팔 세 이상. 올해 이천삼 년생입니다. 이천삼 년생. 칠 급은 이십 세 이상이죠. 만 이십 세. 이천일 년생 이상은 다 된다. 네, 이 날짜가 십이월 삼십일일로 돼 있기 때문에 내가 생일이 안 지나도 가능하다. 자, 거주 제한. 거주 제한은 일 번과 이 번이 있죠. 일 번과 이 번. 일 번은 뭐예요? 현재 살고 계신 분들 언제부터? 작년부터. 어, 그럼 난 재작년부터 살고 있었는데요? 당연히 되죠. 최, 어, 최소 작년부터 살고 계셨던 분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주민등록이 되시면 가능하다. 네. 그 다음에 이 번이 또 있어요. 일 번, 어, 나는 안 살고 있는데 옛날에 살았어 하시는 분들은 네, 과거 삼 년 이상 살았다. 자, 이 과거 삼 년 이상 살았다는 거를 그냥 알고만 있으면 안 돼요. 서류를 제, 서류를 한번 발급을 받아봐야 돼요. 그래서 주민등록 초본이에요. 주민등록 초본. 인터넷으로도 볼 수 있고요. 어, 동사무소 가시면 뗄 수 있어요. 주민등록 초본을 떼보면 정확한 날짜가 나와요. 날짜로 삼 년이 돼야 됩니다. 정확하게 삼 년이 넘어야지만 가능하다. 자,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는 방법이 좀 어렵긴 한데 어, 어쨌든 삼 년 넘어가면 무조건 되고요. 안 되면 뭐 여러 개가 떨어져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잘 계산을 해야 돼요. 요거는 사실 지금 설명드려도 잘 모르니까 제 블로그에 있는 예, 역에 의한 방법이라고 합니다. 역에 의한 방법. 그걸 한번 찾아보세요. 자, 응시 결격 사유는 읽어보세요. 읽어보시고 본인이 예전에 이런 일들이 있었다 그러면 네, 봐야 되는 거고, 나는 뭐 평범하게 살았어. 네, 아무 소용 없습니다. 안 봐도 돼요. 대부분 다 가능합니다. 자, 직렬별 응시에 필요한 자격요건, 아까 살짝 말씀드렸던 사회복지나 그 다음에 뭐 간호나 그리고 지적 뭐 이런 것들은 언제다. 네, 언제 한다. 면접시험 최종 예정일에 유효해야 된다는 게 그때 취득할 수는 가능하다. 여기 있죠. 자, 최종시험 시험 예정일 면접시험까지 자격요건을 취득할 수 있을 경우에는 응시 가능합니다. 네, 미리 없어도, 아, 그러니까 왜 사회복지 같으면 늦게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면접시험 최종일까지만 나오면 된다. 자, 응시에 필요한 자격요건은 필기시험 합격자만 본다. 결국은 이 자격증이 없어도 일단 시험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런 얘기고요. 자, 연구 지도직은 학교장의 추천서를 발급받아야 돼요. 네, 안내하는 기관에 제출하라. 학교장 추천서가 있어야 된다. 연구직 지도직. 자, 연구직에서 전공하고 전공한 사람이라 하면 고등교육부에 따른 대학에서 해당 학 및 관련 계통의 학을 전공하고 졸업한 사람. 자, 요 정도 제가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글의 문구에 이해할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지도직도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자, 이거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라고 하면 동등학력이 뭐예요? 이 년 수료하면, 이 년 수료하면, 사 년제에서 이 년 수료하면 그것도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예요. 네. 그러니까 어, 저는 사 년제인데 이 년 넘었는데 그럼 가능한 거예요.
자, 장애인 구분 모집 응시자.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장애인도 넘어가고요. 저소득층 많이 질문들은 많이 오는데 여기 나와 있는 문구 그대로 이해하면 돼요. 그대로. 이거 외에 어떤 것도 없어요. 이걸 그대로 하면 됩니다. 이걸 읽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대상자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자, 요 그대로 읽어요. 네, 말씀드렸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그대로. 네, 문구에 나온 아주 이 문구는 전국 국가직 다 똑같아요. 네, 다 똑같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단 서류가 나와야 돼요. 서류가. 여기 밑에 나오죠. 여기 서류. 나는 그냥 그건 것 같아. 그러면 안 돼요. 네, 누르다가 뿅 하고 날아가 버렸네요. 다시 돌아와서 자, 서류가 나와야 된다. 네, 서류를 제출하기 때문에 서류가 나와야 된다. 자, 하라고 방법도 알려 있죠. 네, 그래서 내가 되는지 안 되는지는 한번 문의를 해보면 되잖아요. 문의를. 어, 지식이나 이런 데 물어봐봐야 아무도 모릅니다. 그냥 본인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하는 담당자하고 통화를 해봐야 돼요. 자, 그 다음 기술계 고졸, 고졸 예정자. 네, 고졸 예정자는 이렇게, 네, 어, 과까지 이제 다 나왔네요. 보건직은 위생, 임상병리, 방사선, 물리치료, 치기공, 보건의학, 치의학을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네, 가, 다니고 있는 분인데 여기 하나 있어요. 각급 대학을 진학하지 않았거나 대학 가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일월 일일 현재 대학 중퇴자면 된다. 일월 일일 현재예요. 그러니까 지금, 지금 자퇴해도 안 된다는 얘기예요. 네, 이게 약간 좀 조금 보강이 됐네요. 자, 이 시험은 시월 달에 있습니다. 시월 달에. 그래서 지금 어, 이 학교장 추천서를 받아야 돼요. 고졸 전형. 고등학교 졸업했다고 되는 게 아니라 특성화고 마이스터고만. 특성화고 마이스터고. 네. 그럼 종합고등학교인가 그런 게 있어요. 그런데도 가능합니다. 보건직이 있는 경우. 자, 공업직 여기 나와 있고요. 네, 일반 전기. 요것도 따로 제가 방송하기 때문에 요거는 일단 건너뛰겠습니다. 학과 성적 같은 건 본인이 읽어보시고요. 자, 시험 과목. 시험 과목 다 아시죠? 지금 시험 보실 분이 시험 과목 모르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쭉 되고요. 자, 문제 출제가, 아, 위탁 출제라 그래요. 인사혁신처 위탁 출제. 그런데 인사혁신처에서 안 내는 문제도 있어요. 안 내는 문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다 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다 인사혁신처에서 출제해서 다 똑같아요. 그래서 시험 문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채점 다 돼요. 그런데 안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대표적으로 보건직의 전공 두 과목 안 됩니다. 그다음에 식품위생 쪽 안 되고요. 네, 나머지도 이런 것들 뭐, 어, 있을 거예요. 찾아보시면 돼요. 수산, 수산직 이런 경우 안 되는 거는 못 가져간다. 여기 시험 종료 문제지 가져갈 수 없다. 문제지가 없기 때문에 답을 맞춰볼 수 없습니다. 그쵸? 네, 특히 어, 운전직 같은 경우 이게 구급 운전직이에요. 이 회 임용시험 있는 거. 국어, 한국사, 자동차 구조 원리는 구급 시험 문제지랑 똑같지 않다. 자체 출제한다. 전국이 다 문제가 다릅니다. 전국이 다 문제가 달라요. 남의, 남의 지역 거 가서 봐도 아무 소용없고 사실은 답이 없어요. 답이. 답을 알 수 없죠. 근데 시험 보신 분들끼리 만들어내요. 답을.
어, 그걸 복원 문제라 그래요. 복원 문제를 만들어내는데 어느 정도까지 확실할지 모릅니다. 보통 뭐 학원, 학원에서 가르치는 분들도 가서 막 외워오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게 정확하진 않아요. 어쨌든 간에 시험 발표날 때까지 좀 깜깜하다. 자, 출제 범위 구급 경쟁, 공개 경쟁, 사회, 과학, 수학 이미 다 적용돼 있죠? 알고 계시죠? 작년부터 적용돼 있기 때문에 이거 따로 뭐 알 필요 없겠죠. 자, 칠 급 공개 경쟁, 행정학, 지방행정 포함된다. 약무직 칠 급은 경력 경쟁으로 어, 시험 과목 세 과목이다. 그다음 구 급 공개 경쟁, 행정직, 세무직, 사회복지, 사서직의 선택 과목에 대해서는 뭘 한다? 조정 점수를 넣는다. 조정 점수. 왜 그래요? 시험 과목이 이렇게 선택이 있잖아요. 선택이. 여기 필수가 있고 선택이 있죠. 그러면 내가 행정법, 행정법 총론하고 행정학개론 쉽게 나왔어, 올해. 사회, 과학, 수학은 어렵게 나왔어. 그러면 너무 불, 불공평하잖아요. 내가 사회를 선택했다고 나 백 점 맞, 아, 사회를 선택했는데 나는 육십 점인데 거의 탑이야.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조정 점수란 거를 적용해요. 선택 과목 있는 게. 자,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조정하고요. 이십이 년도부터는 지정 다섯 과목으로 바뀝니다. 지정 다섯 과목. 선택 과목이란 게 없어요, 이제. 그래서 그때는 그냥 평균으로 나옵니다. 지금 여기에서 다섯 과목으로 지정돼 있는 것들이 있죠. 세 과목이나 다섯 과목. 평균으로 나와요. 평균. 다섯 과목 그냥 평균. 네, 보통 기술 직군이 대부분 그렇죠. 그 다음에 선택이 있는 요런 행정이나 뭐 지방세 이쪽은 다 조정 점수로 합쳐서 총합으로 나옵니다. 우리가 합격선이 몇이야 그러면 삼백팔십, 삼백구십이야. 이거는 선택 과목이 있는 경우. 선택 과목이 없는 기술직렬은 평균 팔십 점이야, 평균 칠십 점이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시험 한번 일, 이 차 병합 실시. 어, 일 차가 있었나? 이 차가 있었나? 아니에요. 그냥 둘 다 필기 시험입니다. 필기 시험. 필기 시험을 두 번 보는 게 아니라 병합이란 걸 합쳤다는 얘기죠. 아, 두 번 보는 게 아니라 원래 일 차 시험이 국어, 영어, 한국사고요. 이 차 시험이 선택 과목이었어요. 네, 그거를 법에 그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일 차 시험은 국어, 영어, 한국사다 이렇게. 그래서 합쳐서 보죠. 다섯 과목을. 백 분의 백 문제. 백 분의 백 문제예요. 어, 과목이 적으면 네, 과목당 이십 분 정도 할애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 과목은 육십 분, 육십 분의 육십 문제 이런 식으로 갑니다. 여기 있죠. 네, 예시 다섯 과목은 백 분의 백 문제예요. 따로따로 보는 게 아니라 한 번에 확 다 나눠주고, 네, 확 다 나눠주고 시험을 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차 시험, 면접 시험. 그러니까 일, 이 차에 꽂히지 말란 얘기예요. 어떤 분들 이거 일 차는 뭐고 이 차는 뭐예요? 네, 같은 날 그냥 같이 봐요. 그래서 병합 실시라고 해놓은 거예요. 자, 다섯 과목 보는 거를 어렵게 써서 그래요. 그냥 다섯 과목 본다고 아, 알면 되고요. 면접 시험은 이제, 어, 필기 합격자, 그러니까 필기 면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필기 면접, 면접 합격자만 볼 수 있죠, 당연히. 자, 합격자 결정은 뭐 이런 얘기고요. 네, 이거는 뭐 굳이. 자, 과락이 있습니다. 과락 사십 퍼센트, 사십 점 미만이면, 그러니까 이상일 때는 과락이 아니란 얘기거든요. 그래서 사십 점 미만일 때, 미만. 그러니까 문제수로 하면 일곱 문제가 과락, 여덟 문제는 과락이 아님. 과락이 한 과목이라고 나면 무조건 탈락. 네, 무조건 탈락.
자, 그 다음 칠 급 여기 나오죠. 칠 급. 맨날 나오는 거. 어, 영어 점수 높으면 좋나요? 한국사 능력 점수 높으면 좋나요? 하는데 여기 뭐라 그래요? 영어 한국사를 제외한 나머지 과목. 네. 두 개는 점수에 넣지 않는다는 얘기죠. 네, 여기 이렇게 나오는데도 뭐 계속 물어보는 거는 뭐 그렇다 치고 아니라고 우겨대시는 분이 자꾸 있어서, 네, 끔찍합니다 정말. 네, 모르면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항상 모르면. 네, 여기 시험 공고에 나와 있잖아요. 영어 한국사를 제외하고 나머지 과목에 총 득점이 높은 사람부터 합격자를 결정한다고 돼 있잖아요. 근데 뭐 토익 점수 높으면 더 뽑아주겠죠. 그럴 리가 있겠나요, 여러분? 자, 가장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시험 일정. 우리가 원서 접수를 못해서 시험을 못 보는 이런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요. 예, 그런데 올해는 다행인 게 전국이 다 같은 날 시험을, 아, 원서 접수를 하고 있어요. 삼월 이십구일부터 사월 이일이에요. 그래서 까먹지는 않을 거예요. 예, 전국이 다 하니까. 어, 지금 원서 접수해요? 어, 우리 지역은요? 하고 있어요. 네. 시험은 유월 오일이고요. 시험 장소 공고일은 오월 십사일, 합격자 발표일은 칠월 구일. 네. 그러면 면접시험, 아까 자격증은 면접시험 최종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예정일의 최종일이기 때문에 팔월 이십일 정도까지만 따면 됩니다. 아, 보통 사회복지는 딸 수 있어요. 이 정도면. 네, 팔월 이십일, 팔월 구일부터 뭐 하겠다고는 돼 있는데, 어쨌든 뭐 최종 면접시험 최종일로 보통 하거든요. 그래서 팔월 이십일 정도까지 따면 가능하다. 아마 다른 기사나 사-, 어, 전산직 기사나 이런 것도 가능할 거예요. 네, 팔월 이십일. 기사는 아니고 산업기사인가? 뭐 어쨌든, 어, 스케줄 한번 보세요. 네, 그때 된다. 자, 이 회 시험은 칠월 오일부터. 이거 자꾸 까먹어요. 그래서 이 회 시험 칠 급 보실 분들, 아까 또 별도의 경력 경쟁도 있었죠. 칠월 오일부터 칠월 구일이다. 네, 지금 얘기하는데 모르니까 어떻게 돼요? 스마트폰 입력, 스마트폰 입력. 여러분, 스마트폰 입력. 네, 잠깐 끄고 스마트폰 입력. 삼월 이십구일, 사월 이일. 자, 스마트폰 입력할 때 사월 이일은 필요 없죠. 뭐가 필요해? 삼월 이십구일. 삼월 이십구일 날 딱 써놓고 그날 접수하는 거예요. 왜 길게, 왜 사월 이일 날 접수를 해요? 접수를. 안 되죠. 자, 시험 일정 운영상 추후 변경된 게 작년 코로나가 그랬죠. 근데, 어, 지방직은 변경된 게 없었어요. 그래서 혹시나 천재지변 같은 게 일어나면 바뀔 수도 하-, 있다는 얘기고, 바뀐 적이 없어요. 거의. 작년처럼 천재지변이 있어서 그렇죠. 자, 시험 장소 공고일이 오월 십사일로 돼 있습니다. 오월 십사일은 뭐냐? 어, 뭘, 뭘 뽑을 수 있는 날이겠어요? 일단 내 고사장이 어딘지 알 수 있죠. 그 다음에 뭐요? 예, 응시표를 뽑을 수 있는 날입니다. 응시표. 응시표 뽑아 가야 돼요. 나중에 또 방송해드립니다. 자, 응시원서 접수는 어디서 한다? 로컬 점 고시 점 고 점 케이알. 네, 여기서 이제 전체 다 합니다. 네, 서울시도 아마 여기서 할 것 같아요. 로컬 점 고시 점 고 점 케이알. 혹시 아니면 제가 서울시 방송할 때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 왜냐하면 중복 접수가 안 돼요. 올해, 올해부터. 어, 지방자치단체 간에는 중복 접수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유월 오일 날 보는 시험이면 전국에서 한 군데만, 전국에서 한 군데만, 어, 접수를 할 수 있게 돼, 바뀌었어요. 네, 바뀌었습니다. 자, 응시 수수료는 구 급 오천 원.
칠 급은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약간의 수수료가 붙어요. 몇백 원인가 몇십 원인가 붙습니다. 수수료가. 카드 결제하셨을 때 여기 나오죠. 그 얘기예요. 휴대폰 결제, 카드 결제, 가상계좌, 어, 금융수수료라고 하죠. 뭐 몇십 원인가 몇백 원인가 그래요. 그거가 조금 더 붙습니다. 오천 뭐 백 몇 얼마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자, 이거예요. 방금 나왔던 같은 날짜에 전국 동시 실시하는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의 경우 두 개 이상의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에 중복하여 응시 접수할 수 없다. 네, 지방자치단체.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오해가 오죠. 어, 교육행정도 지방직인데 지방자치단체가 아니에요. 교육, 교육행정은. 네, 교육청 시험입니다. 교육청 시험. 그래서 중복이 가능하다. 네. 이것 때문에 또 그래요. 부산광역시에 같은 날짜에 시행하는 임용시험에 응시원서를 중복 또는 복수로 접수할 수 없다. 그러니까 내가 일반 행정하고 사회복지를 이렇게 두 개를 다 하고 싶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어차피 사람이 하나인데 두 개를 갈 수는 없잖아요. 이 얘기입니다. 이걸 또 오해해서 아 그럼 교육청도 안 되나 보다. 교육행정이 안 되나 보다 그러죠. 이제 잘 모르시니까. 부산광역시가 아니에요. 부산광역시 교육청이에요. 교육청은. 그래서 중복 접수 가능합니다. 그거는. 네, 아무 의미는 없어요. 접수하는 거는. 네, 자꾸 물어보셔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응시자, 응시자격, 뭐 응시 수수료 결제 완료 뭐 이런 거는 네, 읽어보시고요. 당연히 수수료 결제까지 해야 되는데 어떤 분들 그거 결제 안 하고 놔뒀다가 나중에 결제 안 해서 취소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꼭 결제까지 끝까지 가야 됩니다. 그날 바로. 자, 응시원서 접수기간에는 기재사항 수정할 수 있다. 근데 종료된 이후에는 수정할 수 없다. 사진 같은 거 나중에 수정이 안 됩니다. 어, 처음에 올릴 때 잘 올려야 돼요. 자, 여기 나오죠, 사진. 원서 접수에서 등록하는 사진은 시행, 시험 시 본인 확인을 위한 거다. 아주, 아주, 아, 자세하게 잘 썼어요. 내 얼굴 확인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맞나 아니나. 잘생겼고 못생겼고 이런 게 아니고. 그래서 뭐예요? 얼굴이 잘 나와야 된다. 얼굴이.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되겠어요? 선글라스, 모자 안 되고 배경 사진이 있으면 안 된다. 이게 뭐냐면 막 나무 있고 뒤에 뭐 어디 건물 앞에서 찍고 이런 거 안 된다는 거예요. 대신에 흰색 바탕이 가장 좋겠죠. 얼굴만, 얼굴만 나오라. 얼굴만. 네. 어, 현재는 시간이 있으니까 사진관 가서 찍을 때는 정장 입고 찍으시고요. 어, 사진관에 난 못 가겠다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배경 흰데 찾아가지고 스마트폰으로 좀 찍어서 보정 조금 해가지고 올리면 됩니다. 뽀샤시 할 필요 없어요. 절대로. 본인 얼굴인지만 보는 거예요. 면접 때 쓰는데 면접 때 일반 회사처럼 그렇게 쓰는 게 아니에요. 네, 본인 확인만 합니다. 그냥 본인 확인만. 면접 때도 마찬가지로. 뭐 가슴에 달고 들어가는 거 없어요. 에, 그 누구죠? 그 면접관들이 보지 않아요. 그 들어가기 전에 벌써 다 확인하고 집어넣어 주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게 안 합니다. 자, 장애인 임신부는 원서 없이 본인 장애 유형. 이거는 제가 이 블로그에 같이 올려놨습니다. 네, 그거 보시면 되고요. 어, 응시표 아까 말씀드렸죠? 로컬 점 고시 점 고 점 케이알에 로그인 하셔가지고 뽑으면 됩니다. 자, 칠 급 공개 경쟁. 네, 영어 능력 검정시험 성적 제출 알죠? 토익 칠백 이상. 네, 올해부터 바뀌었죠. 네, 그 다음에 지텔프는 레벨 이에 육십오 점만 넘으면 된다. 아까 점수에 합산 안 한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점수에 합산 안 된다. 자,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예, 요런 부분이고요.
자, 인정 범위가 중요하죠. 네, 오 년간 가능한데, 오 년간 가능한데 문제. 자, 오 년간은 가능한데 문제가 뭐냐? 자체 유효기간이 이 년이 시험이 있어요. 토플, 토익, 텝스, 지텔프는 이 년이 지나면 어, 조, 조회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냥. 그래서 이미 로컬 고시 점 고 점 케이알에서 이 년 전부터 받았어요. 이 년 전부터 받았다고요. 이천십구 년부터 받았어요. 미리 사전 등록하라고. 로컬 고시 점 고 점 케이알에서. 국가직 말고요. 로컬, 로컬 고시 점 고 점 케이알에서 받았단 말이에요. 이때 등록 안 하면 오 년이 안 되죠. 그럼 이천십육 년도 거 내가 갖고 있는데, 예, 안 돼요. 이천십팔 년도에 끝나버렸죠, 이미. 그래서 이런 분들은 안 되고, 지금 만약에 일 년 정도 지났다 그러면 빨리 접수, 일단은 네, 사전 등록을 하세요. 간당간당 하신 분 있죠? 올해 끝날랑 말랑 하시는 분들. 그분들도 하셔야 된다. 네, 사전 등록 여기 있죠? 경과되어 진위 여부 확인이 불가능한 경우 성적 인정되지 않는다. 네. 그 다음에 제출 방법은 어, 거기다 입력합니다. 시험할 때. 네, 입력하는데 이 사전 등록을 꼭 하는 게 아니에요. 원서 접수 시에 할 수 있습니다. 응시 원서 접수 시에 할 수 있다고 돼 있죠. 네. 그리고 사전 등록은 미리 해놓는 건데, 어, 이 년이 안 되신 분들, 그러니까 간다 간다 안 하신 분들은 입력이 안 돼요. 아, 일 년 정도 안 지나신 분들은 일 년이 지나면부터 됩니다, 보통. 자, 그거는 네, 로컬 고시 가서 확인하시고요. 자, 한국사 능력 검정 똑같습니다. 오 년입니다. 오 년. 아, 요거는 사전 등록이 필요 없어요. 네, 그래서 다 조회됩니다. 아, 우리 거잖아요. 우리 거. 우리나라 거니까. <laughs> 네, 다 조회가 돼서 그냥 요거는 예, 본인 성적표 보시고, 지금도 로그인 하시면 본인 성적표 다 보여요. 그래서 그, 어, 번호를 입력하면 된다. 자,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 어, 칠에서 구 급에서 선발 예정은 일단 다섯 명 이상. 양성평등이니까 뭔가 평등하다 이런 얘기죠. 네. 시험 실시 단계별로 합격 예정의 삼십 퍼센트를 곱한 인원수. 네, 삼십 퍼센트를, 어, 해준다. 이게 무슨 얘기야 도대체. 자, 이런 거예요. 남자 여자가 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되면 조금 더 뽑아준다는 거예요. 자, 남자가 여덟 명, 여자가 두 명이 합격했어요. 열 명 뽑는 시험에서. 어, 그럼 여자가 한 명이 모자르죠. 삼십 퍼센트가 돼야 되니까. 열한 명이 합격자로 나오는 거예요. 네, 아주 간단한 방법이죠. 네. 그런데 이제 열한 명인데 마지막 한 명 추가 합격시키려고 봤더니 점수가 엄청 낮아요. 엄청. 뭐 이십, 삼십 점 낮아. 이 사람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평균 득점이 합격선 마이너스 삼 점 이상이고, 이상이어야 돼요. 그다음 과락이 안 넘으면 당연히 안 되죠. 과락이면 안 된다는 얘기죠. 과락을, 어, 과락이 아닌 사람 중에 마이너스 삼 점. 네, 평균이니까 십오 점. 뭐 요 정도까지 내려간 사람인데 그렇게까지 밑으로 내려가질 않습니다, 보통. 네, 양성평등 그렇게까지 밑으로 내려가지는 않아요. 자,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초과해서 합격한다. 추, 추가해서 합격하는 거예요. 추가 합격. 네, 원래 있던 인원수를 바꾸는 게 아니라 추가 합격시킵니다.
자, 필기시험 가산점이 올해부터 참 간단해졌죠. 네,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가산점 없고, 네, 일반적으로 컴퓨터 관련 가산점은 폐지됐죠. 폐지되고 뭐가 있어요? 취업지원 대상자, 뭐 국가유공자, 뭐 이런 분들이죠. 의사상자라는 의사상자라는 분이 있어요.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자격증. 아, 이것도 오타자 났네요. 가격증이라고 돼 있네요. 아, 놀랍습니다. 네, 자, 가격증, 자격증 소지자. 네, 이런, 뭐, 이런 실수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아, 공무원서인데 좀, 아, 조금 한 번 더 보셨으면 좋을 뻔 했네요. 아, 비난하는 거 아닙니다. 한 번 더. 네, 아마 조만간에 아마 엎어치기 할 거예요. 네, 제가 먼저 봐서 그렇겠죠. 자, 자격증 소지자는 이제 기술직렬, 기술직렬 부분에 있는 분들은, 네, 기존대로 기능사, 산업기사 나옵니다. 자, 국가유공자가 취업지원 대상자예요. 본인이 나 취업 못했으니까 취업지원 대상자 아니야? 아닙니다. 본인이 취업 못한 거 가지고 뭐 취업지원 대상자가 될 리가 없죠. 네, 그런 거 아니고 우리 국가유공자, 독립유공예우 오일팔, 뭐 특수임무유공자, 어, 본인이거나 자녀, 자녀까지만 보통 해당됩니다. 자녀. 본인은 십 퍼센트, 네, 자녀는 오 퍼센트, 네, 오 퍼센트예요. 어떤 분들 십 퍼센트라고 잘못 알고 계신 분도 있던데 본인이 국가유공자가 될 수도 있어요. 군대에서 어떤 일이 있거, 있거나 그러면 그런 분들입니다. 의사상자는 별도로 의사상자. 이건 또 오 퍼센트 삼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자, 자격증 소지자 이제 나오죠. 네, 행정직군. 오, 행정직군에 아까 없다며? 예, 있어요. 변호사, 변리사. 변호사, 공인회계사, 세무사, 변호사. 네, 사회복지직 변호사. 아, 놀랍죠. 오 퍼센트나 줍니다. 오 퍼센트. 변호사분들 구 급이, 구 급도 주고 칠 급도 줘요. 네, 줍니다. 그냥 넘어갈게요. 자, 기술직군 팔, 구급 뭐 있어요? 기능사가 삼 퍼센트, 기술사, 기능장, 기사, 산업기사가 오 퍼센트. 그러니까 산업기사 이상은 오 퍼센트, 칠 급은 산업기사 이상이 삼 퍼센트. 예, 그 다음에 기사 이상이 오 퍼센트, 칠 급은 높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아까 필수 자격증이 있는 데는 별도의 가산점이 없습니다. 전산직인데 내가 정보처리 기사 있는데 해줘요? 아, 안 해줘요. 해주면 다 해줘야 되잖아요. 아무 의미 없죠. 아무 의미 없어요. 그래서 없습니다. 자, 과락을 못 넘기면, 과락을 못 넘기면 적용되지 않습니다. 어떤 분들 삼십오 점 맞고 왜 저는 가산점이 적용이 안 됐나요? 네, 삼십오 점이면 가산점이 적용이 안 되죠. 네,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겁니다. 자, 이 관련된 자격증 뭔지는 여기 첨부 파일로 붙어 있습니다. 네, 시험 공고에는 첨부 파일들이 여러 개 있어요. 그 중에 하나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가산점 적용 관련 유의사항. 자, 특, 가산점 등록기간이 있습니다. 등록기간. 언제부터? 응시원서 접수 시부터. 부산광역시만이에요. 부산광역시만. 예, 접수 때부터 언제까지? 필기시험 전날까지 입력을 해야 된다. 입력을. 반드시 해야 된다. 입력. 네, 시험 보고 나서 입력할게요. 네, 안 됩니다. 네, 지역마다 달라요. 그러니까 따로 남의 지역 거 보고 자꾸 머릿속에 넣지 마시고 본인이 시험 보고자 하는 그 지역 거를 해야 된다. 기술직렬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술직렬. 네. 그 다음에 뭐 국가유공자나 이런 분도 마찬가지죠. 언제부터 언제? 네, 삼월 이십구일부터 원서 접수가 삼월 이십구일이니까 유월 사일까지 하시면 된다. 유월 오일이 시험이죠. 네.
취업지원 대상자, 예, 가산된다. 취업지원 대상자, 그러니까 국가유공자가 있고 플러스 기술직렬이면, 예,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일 퍼센트 주던, 어, 컴알 워드 이런 거 다 없어졌습니다. 컴알 워드 같은 거, 예, 없어졌어요. 자, 응시자 유의사항, 아, 시험계획은 네, 변경될 수도 있다. 칠 일 전까지. 시험 실시일 칠 일 전까지도 변경될 수 있다는데, 아, 한 번 정도 아마 인원수 변경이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추가로 더 뽑을 수도 있으니까. 자, 부산광역시 홈페이지를 봐라 하는 얘기고요. 공고문 응시표, 네, 불이익은 본인이 받아라 하는 거고. 자, 이런 거는 뭐 넘어가고요. 이거 기술계 고졸, 고졸, 어, 재학, 대학 재학이나 대학 졸업 학력이 드러난다. 학점 운행제도 포함되네요. 네, 이게 나오면 취소된다. 음, 네, 장애인 저소득층 구분 모집 같은 경우 일반 모집의 합격선 이상 점수. 그러니까 장애인이고 저소득층인데 어, 웬일인지 너무 잘 봤어, 시험들을. 보통 그러지 않죠? 네, 보통 가락 좀 넘겨서 이렇게 합격하는데 너무 잘 봤어. 근데 경쟁에서 떨어졌어. 이런 분들은 일반 모집의 합격선보다 높으면 합격시켜요, 추가로. 네, 그런 일은 거의 없습니다. 기적, 그건 거의 기적과 같은 일이죠. 네, 거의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최종 합격 이후에 추가 합격이 있을 수 있다. 육 개월 이내에. 육 개월 이내에 추가 합격이 있을 수 있다. 자, 중요한 거 나오죠. 달라지는 시험제도 사전 안내. 이미 제가 사전 안내 다 드렸습니다. 자, 이십이 년 시행이, 시행이 뭐예요? 네, 사회과학 수학 없어지는 거. 그 다음에 일반 행정이 뒤쪽에 붙어 있는 게 있어요. 순서상으로 뒤쪽에 붙어 있는 거. 네, 그것도 없어집니다. 뒤쪽에. 네, 아, 뒤쪽에 있는 게 없을 거예요, 아마. 아, 지방직은 없을 수 있어요. 자, 어쨌든 사회과학 수학이 없어진다. 선택 과목이 없어지고 조정 점수도 없어진다. 아까 말씀드렸죠. 다섯 과목이 지정되는 거예요. 다섯 과목. 자, 그다음 연구 지도직 경력 경쟁 선택 과목이 네, 변경됩니다. 요거는 네, 여기 나오네요. 밑에. 자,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십삼 년은 기술계 고졸이 지금은 졸업 후 몇 년간이란 제한이 없어요. 고졸 전형이 졸업하고 십 년 돼도 볼 수 있습니다. 뭐만 받으면, 추천서만 받으면. 근데 이게 이십삼 년부터는 일 년으로 줄어들어요. 일 년으로. 자, 운전직 구급이, 자, 이거, 아, 안 좋은 거네요. 네, 운전직 구급이 경력 경쟁으로 변경된다. 지금은 시험만 잘 보면 합격했는데 아니다. 이제 뭐가 있어야 된다. 네, 대형버스 운전 경력 일 년 이상인 자다. 네, 이제 드디어 대형버스들이 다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십삼 년이니까 좀 넉넉하네요. 네, 내년하고, 아, 이거 올해하고 내년, 네, 바싹 하셔서 합격하셔야 되겠습니다. 두 과목으로 바뀐다. 그래서 국어, 한국사, 자동차, 자구조가 아니라 사회 자구조로 바뀐다. 네, 여기 지금 붙임은 별도 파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산광역시 길고도 긴 시험 공고가 쭉 끝났는데요. 아, 좀 빨리 나와서 다행입니다. 빨리 나와서 다행이고, 어, 인원수는 뭐 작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얘기는 하지 마세요. 왜? 지금 작년에 시험 보실 분들 아니잖아요. 올해 시험 보실 분들이잖아요. 필요 없습니다. 자, 현재 거 한번 또 살짝 보여드릴 테니까, 네, 꼭 보시고, 네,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뭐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공부를. 인원수 뭐 해요? 공부해야 되고, 우리, 어, 원서 접수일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